자, 보통 베기용 대나무는 이런 거 씁니다. 이렇게 쓰는데 지금 밑둥치 요거는 대나무라고 말하면 장대라고 말하죠. 뭐 엄청난 건데요. 이걸 가지고 지금 교회를 가기 전이니까 제 옷 갈아입을 시간도 없습니다. 그래서 강릉에 있는 차봉근 교수님한테 보여드리려고 뭐 그냥 꽂히네요. 이 나사 위쪽에 걸립니다. 너무 굵어가지고. 이 검의 성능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에 만든 청룡에 만든 접쇠가 너무 잘 만들어 가지고요. 굉장히 자신합니다. 그래서 이거로 환도를 날을 그 날을 넣고 제가 쓰는 칼 날을 넣고, 예, 껍데기를 외부를 환도 모양으로 만들어도 됩니다. 지금 저는 이렇게 해서 일본도 모양의 칼을 쓰고 있죠. 그래서 검집만 하나 더 만들어도 되고요. 여기서 검집만 이렇게 하나 더 넣어도 됩니다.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도복을 입지 못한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칼날은 ten time fold 한 거고요. 날 부분 열 처리가 잘 돼 가지고 선명한 열 처리가 있습니다. ten time fold도 아주, 아주 그 꼼꼼하게 되어 있고요. 저봐도 멋있죠. 자, 손잡이도 굉장히 정교하게 일본산 즈카이트로 되어 있습니다. 소리도 잘 나고요. 자, 이런 거 할 때 항상 천장에 닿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죠. 공간이 좁고 튀어나가서 다른 물체를 파손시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몸을 충분히 풀고 해요. 이게 워낙 굵으니까 가다가 이렇게 되는데 스피드를 좀 더 붙여야 됩니다. 이거 잘만 더 걸립니다. 조심해야죠. 그렇죠. 아이고, 청소할 게 많네요. 쓰레기가. 가볍게 베졌죠. 굉장한 대나무입니다. 사실 이 대나무는 사실 말씀드린 비교할 수 없을 정도예요. 이 검의 성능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하는 겁니다. 올리베기, 올리베기는 튀어나가서 딴 데 부딪히면 안 되니까 조심해야죠.
아이고, 난초에 맞았습니다. 난초한테 미안하네. 자, 굉장하죠. 힘이 붙이니까 타다가 이렇게 탔습니다. 검날은 아무 이상이 없어요. 휨도 없고 휘어지도 않고 날 부분에 전혀 이상이 없죠. 자, 이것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기우투인데 여기다가 검집을 이렇게 하나 더 하면 환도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차고, 네, 세포 빼기를 해도 되겠죠. 자, 좋은 검, 자, 텐텐 볼도 하고, 강하고 충격 흡수력이 뛰어나고 잘 드는 검, 디자인이 뛰어난 검, 기우투 소개해드렸습니다.